온라인 커뮤니티에 불법 주차 신고 투사라고 불리는 사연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느 민원인이 밝힌 글에는 자신이 지난 1년 8개월 동안에 불법 주정차 문제와 관련된 신고를 무려 1200건 넘게 했다고 밝힌 건데요. 신고 횟수와 후기를 공개하면서 수십 년 동안 불법 주정차 문제가 바뀌지 않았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불법 주정차가 해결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구역은 학교가 가까이에 있어서 대부분이 어린이 보호구역이었는데요. 신고 결과 이 구역에 무료로 운영되는 공영주차장이 3곳 이상 늘었으며 백색 실선이 황색의 복선으로 변경되는 등 눈에 띄는 변화들이 감지되었습니다. 추가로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이제는 자신이 신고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말을 덧붙이기도 했는데, 글쓴이가 이렇게까지 신고를 열심히 하게 된 계기에는 불법 주정차 위험성이 심각하다고 느끼면서부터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협조와 온라인 커뮤니티 회원들의 도움이 없이는 이러한 결과를 이뤄내지 못할 것이라고 전한 글쓴이는 전에는 하루에 20, 30건씩 불법 주차를 신고했는데 요즘에는 평균 2건 미만으로 줄어들었다며 기뻐했습니다. 이런 사연이 빠르게 확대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나섰는데요. 공무원이 해야 할 일을 시민이 자처해서 했다면서 국가재정에 도움을 준 이분에게 상을 줘야 한다는 의견과 역시 불법 주정차 차량에는 금융치료만큼 효과가 확실한 게 없다는 의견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불법 주정차로 인한 사고와 피해는 매년 빠른 속도로 늘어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주차장 수가 현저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민원인을 잘했다고 칭찬하고만 말게 아니라 정부에서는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번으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